오늘의 3분 QT. 오늘 하루도 구별된 3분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 제목: 게으른 자에 대한 경고의 말씀과 마지막 권면과 평강을 기원하는 바울. 데살로니가후서 3장 6절부터 18절 말씀. 형제 여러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여러분에게 명령합니다. 여러분은 제멋대로 사는 사람들과 우리에게 가르침을 받은 대로 살지 않는 사람들을 멀리하십시오. 여러분은 우리를 본받아야 한다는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우리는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 제멋대로 살지 않았으며 아무에게도 공밥을 얻어먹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우리는 여러분에게 짐이 되지 않으려고 밤낮 수고하며 열심히 일했습니다. 우리가 여러분에게 도움을 받을 권리가 없어서 그렇게 산 것이 아니라 여러분이 우리를 본받게 하려고 몸소 모범을 보인 것입니다. 우리가 여러분과 함께 있을 때에 일하기 싫은 사람은 먹지도 말라고 가르쳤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가운데 게을러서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돌아다니며 문제만 일으키는 사람들이 있다는 말을 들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이런 사람들에게 명령하며 권합니다. 조용히 일하며 자기 생활비를 벌어서 살도록 하십시오. 형제 여러분, 선을 행하다가 낙심하지 마십시오. 이 편지에서 우리가 지시한 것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이 있거든 여러분은 특별히 그런 사람을 주의하고 사귀지 마십시오. 그러면 그 사람이 부끄러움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그러나 그런 사람을 원수처럼 여기지는 말고 형제처럼 충고하십시오. 평화의 주님이 항상 모든 일에 여러분에게 평안을 주시기를 바라며 여러분 모두와 함께 계시기를 기도합니다. 나 바울은 손수 이 인사말을 써서 문안합니다. 이것은 내 모든 편지의 서명과 같은 것이므로 내가 이렇게 씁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기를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삶에 참된 가르침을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 감사를 드립니다. 바울은 가르침대로 행하지 않거나 제 멋대로 사는 사람들을 멀리하고 게을러 일하지 않는 자들에 대해 충고와 권면의 말씀을 전합니다. 가르침에 순종하지 않는 자들에게 잘못을 알려주고 형제로서 사랑의 권면을 하라 말하고 주님의 평강을 기원합니다. 오늘도 맡겨진 사명대로 열심히 땀 흘려 일하여 땅의 소산을 가족과 이웃들과 나누며 모든 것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루 되기 소망합니다. 말씀대로 사는 사람이 되게 하셔서 하나님과 멀어지는 우를 범치 않고 하나님의 뜻과 길을 따르지 않는 이들에게도 사랑으로 대하며 옳은 길을 권면할 수 있기를 소망하오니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에게 평강을 허락하여 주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말씀은 생명입니다.